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드디어 올 것이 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시간 낭비하지 마. 죽여 나가신다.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하고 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이동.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내가 폭발팀을 불러오지.
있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동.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알아들었습니다. 홀쭉이 나가신다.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듣고 있습니다. 하고 말고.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부끄러우십니까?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홀쭉이 나가신. 이동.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뭘 도와드릴까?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접수. 이동. 하고 말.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좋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짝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뭔 일 있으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걱정 붙들어 매시기. 듣고 있습니다. 적 이동. 알아들었습니다. 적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계속하세요. 네네. 무슨 일이죠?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도 없지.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오딘이 준비됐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장 튀어와.
한다면 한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우세로 나가신다. 다 비켜라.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진을 숨겨.
설명해. 강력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세로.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짐 챙기고 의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갈아입으라 중사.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줘. 보지. 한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생각해보지.
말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을 본다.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라저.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고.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진책이 의료선에 올라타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너무 미치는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방어를 시작해볼까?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요새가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처리하십시오.
사나이라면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드디어 의사 나리가 납섰고.
부르셨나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당장 튀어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열받게 하지.
역시 기계가 아무리 좋아봐야 결국 조종사 실력이지 말입니다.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오셀로로 나가시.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군. 이거면 충분해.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이제 남은 분쇄자는 두 마리입니다.
동맹이 공격.
녀석들한테도 지옥을 구경시켜 주시죠.
줘야지.
내 요새가 더 이상 공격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저 분쇄자들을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라이브나 좀 할까. 이런 날이 올 줄은 정말 몰랐네.
시작!